아니 잠시만요.
누나?
3연치시 2500개, 2500개인데 각방 킬 1등 500개, 딜 1등 300개인데 이거는 매판이라는데?
야, 빨리 들어와. 갑의 공무원 형님들 출근하기 전에.
야, 니네 나한테 따인다. 조심해. 나 제대로 한다.
그럴 일 없을 듯. 없을 듯.
그럴 데 없어 누나. 걱정 마. 걱정 마.
나 핸디 줄게. 모니터 끄고 갈게, 누나.
제발.
나 마우스 끌게.
근데 누나도 영상 돈에 같이 볼 거야?
네.
영상 돈에 보는 게 뭐임?
우리 룰이 있어. 영상이 켜지는 순간 다 같이 봐야 돼.
확인했어. 어디서 보는데?
우리 방송. 자, 형님들 큐.
시루짱구 형님이 뭐 보내셨는데?
3번 입니다.
얘들아.
저번
뭐라고?
아니야.
우리들의 룰이야. 이거 어쩔 수 없어서. 누나도 지켜줘야 돼. 이래서 너무 못해.
개빡인데?
자리 잡아야 돼.
야, 저기.
자리 잡아야 돼. 나 근데 빵빵이다.
자리 잡아야 돼.
빵빵이. 억지.
억지야.
아니 진짜 빵빵이야. 말이 안 된다. 된다.
아, 누나 자꾸 뭘 봤는데 자꾸 계속 그래. 뭐가 빵빵이야?
아니, 야, 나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으시는데?
나도 저분이 좋아.
저분 뭐임?
나 좋아.
하나 더, 하나 더. 담벼락 푸시 온다.
낙사했다.
똑같은 라인, 똑같은 라인. 둘밖에 없는데.
확실부터 다 찍어.
빨리 살려라, 빨리.
바로 살려, 바로 살려. 아이고, 시루 형님 영상.
30개 감사합니다.
로키 방송!
얘들아. 잠깐만요 형님. <clears throat>
이런 거 봐도 되는 거임?
뭐 사실 문제 될 건 없죠. 옷 다 입고 계시니까.
조용히 좀 해주세요.
좆된다!
그냥 수영복일 뿐이야. 나도 저 수영복 입으면 비슷한 몸매 나와. 상상하지 마세요.
와, 확인했어.
이 누나 요즘 자주 나오긴 한데 난 좋더라.
아, 이분 알아. 야, 이분 예쁘.
야, 어디 뭐 스텔스 소리 나는 것 같긴 한데 착각이냐?
그거 써라.
좋다.
응.
예? 귀여워.
팬미팅 온.
아, 영상 시작했다는 줄 알았잖아.
나무 걸로.
하나.
한별이요.
와인도 맞췄고. 아니, 나 왼쪽에도 있어, 핑해. 폭 간다.
오른쪽 봐.
3명 있어. 한 번에 3명. 하나 기다리고 둘 더.
방이죠.
하나 더.
하나 더 기다려.
하나 더 있어.
아, 끝.
네, 내가 세원이 살릴게.
I can live, I can live, I can live, I can live. I can live, I can live, I can live.
자리 먹으러 가자.
자리 먹었는데 우리
4번 가자.
저 라인으로 사람 갔을 텐데 조심해라 태민.
태민아 기다려.
태민아 3번 싸우고 있어.
강태민 기다려.
태민이는 찾지 않아.
태민아 기다려.
근데 얘들아 이거 얘네 위로 올라가 싸우고 있어. 여기 지금 우리가 먹을 수 있어.
집에 돌아오는
일로 와봐.
집에 하나 있어. 태민아 집에 하나 있어.
길 잠깐 우리 태민이 하고 싶은 거 해줘.
그러니까 이거 한 마리 한 마리.
어.
태민아.
오케이, 차 있어?
잡어.
차 없어?
태워줘. 잡어.
야 브리핑해 이 새끼야. 뭔데?
차 없어?
태워줘.
잠깐만.
야 브리핑해 이 새끼. 역캠 보지 말고.
혼자 영상 본다 개새끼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볼게, 안 볼게.
야,
여기
아, 미안.
말 안 해!
3번 라인, 여기 3번 라인 어딘가 있는데? 모르겠다.
아, 혼자 뭐?
일단 여기 4번 올라가긴 했어.
안태민?
그냥 똥이.
으아!
여기 안에 있었어?
씨발, 아.
안에 있어.
2층 있어.
올라갈게. 잡았어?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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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뭔디?
강태민 뭐임? 미친 새끼.
아이 미친 새끼 진짜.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괜찮아. 난 진짜 정말 괜찮아. 그냥 잠깐 심심해서 갔다 와봤어. 걱정하지 마, 얘들아.
걱정시킬 일 만들지 마.
킬 딜 뭐 먹고 싶으면 해. 그냥 난 치킨만 먹으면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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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외줄타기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뚱돼지 새끼가 무슨 외줄타기요.
그러니까 캐릭터로 해봐야지. 실제로 못하니까.
인정? 인정?
인정이라니?
말투 존나 부드럽게 하면서 옛날 사이버. 아 나이스 병신.
아, 쓰레기 새끼 그냥. 버릴까 이 새끼?
거기 아 그래도 한번 살려주자.
따닥.
뭐 왜 그래? 왜 이렇게 매운데?
아 이제 욕 안 한다.
화내지 마.
욕하지 마라.
나도 욕 안 한다 그러면.
어금니 언니엄마 황대건 어금니.
너 걸렸어.
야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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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다 붙었다. 뭐야 씨발. 뭔 소린데?
야 오토바이 둘.
내 태민의 집.
다음에 방.
야, 내 등 뒤, 내 등 뒤.
아 나 기절. 야 왼쪽에 대건아.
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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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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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내 왼쪽 커버 치러
태민아
야 일로 일로 일로
가자.
커버해줘야 돼.
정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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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잡았어, 잡았어.
야, 이 씨발 태민아 왼쪽에서 씨발 대놓고 뛰어오는 게 말이 돼?
아 이 새끼 또 개인 플레이한데 씨발 족 같은 새끼가.
아니 나 샷건 갈고
아 씨발 그거 봐줘야지. 그거는 병신아.
아까랑 똑같아. 그 씨발 론도랑 이 씨발 병신 같은 돼지 새끼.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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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아이 족같은 새끼야. 그냥 씨발
미안해, 미안해.
같은 새끼 이
이러면 그냥 30개.
미안, 미안,
씨발 새끼 술 만들어
아 철이 형 이거
sorry, sorry,
먹어볼라 이 씨발 새끼
미션 절대 못 깨 이 새끼야. 진짜 병신
sorry, sorry.
병신 같은 새끼
새끼 그냥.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존나 이기적이네 씨발 새끼가.
아니, 못 들었어, 못 들었어.
혼자 해 병신아.
존나 약간 돼지 새끼 맨날
못 들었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나도 혼자 할게 그냥 씨발.
지 혼자 처먹고 쓰레기 같은 놈.
아니, 못 들었어, 못 들었어. 미안해, 미안해. 다 했어, 이제?
알았어.
아까 미션도 씨발 그냥 지가 다 쳐.
나 안 처먹, 나 먹어도 돼.
뭐냐?
뭐 하는 거야 얘들?
뭐야 어디서?
아 쏘리. 나 3stack? 나 3. 얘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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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아 나이.
여기 살리면 돼.
뛴다.
아 씨발야 뛰자.
뛴다고?
아, 개새끼 때문에 이거 못 먹네.
아니야, 쟤는 다른 팀이야.
씨발년.
아니.
새끼도 똑같아.
태민이 다 먹는다! 태민이 다 먹는다!
병신 같은 새끼.
나 안 죽어?
얘들아,
태민이 다 먹는다!
씨발 새끼.
아니야, 난 왜 이렇게 엄격해.
같은 새끼.
그래서 치킨 먹으면 되잖아.
<laughs>
뭐야? 왜 죽어?
얘들아, 화내지 마.
나 안 냈어, 난.
아, 그래. 화내지 마, 대건아. 미안해. 미안해. 화해, 주먹. <laughs> 알살.
야, 꼭대기 기절.
오!
야, 내 쪽 다시 지나가는 거 브리핑 좀 해봐, 태민아.
오!
야, 태민이 한번 담그자.
나 왜 당고?
어떤데?
태민, 예?
오! 응?
응. 뭐야 저거 하고 있어.
야, 왼쪽 아래 지게차 있다.
지게차 양각대 태민아?
어, 아니, 네가 오른쪽으로 할 거면 되는데? 필이야?
씨발 새끼.
붙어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뭐?
아,
아, 아깝다.
아, 까비.
나좀 먹을래도.
4집 한 명인데? 우리 머리 위에 3명이고 차 타고 뭐 하나 들어와 바로.
바위 잡았어.
예, 미안하다. 도망갑니다.
아,
개 씨빨 먹일 것 같은데?
뛴다.
아, 돌아왔다 다시.
수박으로.
잡았어.
야, 내 앞에 사운드!
아,
일로 와봐. 나닝 누나. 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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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이야. 야, 확인 좀.
와,
대건 어딨어, 하나?
지금 핑? 핑 1번.
내 정면 하나. 대건 여기 있어. 1번.
리아오 내린다. 아마도 3번 쪽. 야, 우리 머리인데? 우리 머리인데? 우리 머리인데? 우리 머리인데?
야, 꽂는다, 꽂는다.
아, 야야, 3번
야, 여기, 여기.
내 지붕 있어?
필이가. 한 필이야.
내 지붕, 내 지붕, 내 지붕.
아직 그대로야?
아마도 3번이랑 내 지붕.
4번 옥상.
얘들아, 생각하지 마. 총만 쏴. 얘들아, 양각 잡을 거야, 아마. 얘들아, 너희 좀 넘어간대?
아. 잡았어.
뭐야, 세 개만 있어?
야, 이거 그냥 갈래, 얘들아? 준비됐냐, 얘들아?
이제 아직 해봤자 실력도 남을 수가.
없는 것 같은데?
안 보여요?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은데?
이게 없어? 야, 하이딩 조심해라.
아니 씨, 차가 한 대도 없는데?
이거로 좆됐다. 저런다.
야, 인원이 뭐예요?
담벼락. 봤지? 오른쪽 끝 담벼락.
뭐?
1번 집이 뒤집 보고 있다.
집 기절 1번.
나이스.
어떻게 자꾸 나 오른쪽에.
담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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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벼락. 나이스. 나이스.
하나가 뭐야?
그래서
아니, 차를.
이거를 이렇게.
아,
얘들아 수고했다 오늘.
고생했다!
고생했디.
수고했디.
그래, 잘가.
<coughs>
노 모자이크로 보여주고 싶었지만 노딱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요. 미안합니다, 구독자 여러분.